바쁜 현대인의 산업지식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시간, 산업체크 박피디입니다. 히드로 공항에서 빅벤까지 어떻게 가지? UBER. 다낭공항에서 호이안까지는 어떻게 가지? 그랩. 인천공항에서 종로까지는 어떻게 가지? 택시. 응? 딴 나라에서는 다 카풀을 사용하는데 왜 우리만 못 쓸까요? 자, 일단 법부터 알고 가봅시다. 쉽게 정리 갑니다. 자가용 자동차의 유송 운송은 금지. 그러나 출퇴근 시 승용차를 함께 타는 경우에는 유상 운송을 허용. 근데 출퇴근 시? 이게 애매합니다. 왜냐? 요즘은 다 유연적 근무하잖아요? 누구는 여덟 시가 출퇴근 시간이고 누구는 열두 시가 출퇴근 시간이란 거죠. 결국 현행법상 몇 시에 카풀을 하던 법적으로 문제가 없어요. 근데 왜 못하냐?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현행법상 택시업계 종사를 하려면 자격시험을 거쳐 운전 자격을 발급받아야 되는데 카풀은 그냥 등록만 하면 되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야?
택시 기사들 입장에서는 본인들은 힘들게 자격 발급해서 운행하는데 뜬금없이 자격 발급도 안 한 일반인이 자기 밥상에 숟가락 꽂는 상황이거든요. 열받는 게 당연하지. 그리고 UBER? 그래? 원래 카풀이 성행하고 있는 나라에서는 택시부터 시작해서 대중교통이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카풀을 쓸 수밖에 없어요. 런던이나 파리에서 우리나라처럼 길가에서 택시를 잡는다? 뭔가 이상하죠? 안전은 또 어떻게 하고요? 카풀 업체는 개인 신원 조회를 할 수 없어서 막말로 범죄자가 출소해서 차량만 있으면 카풀을 할 수 있어요. 완전 무섭죠. 근데 다른 쪽 의견도 있어요. 니들이 잘했으면 우리가 카풀을 찾겠냐? 밤 열두 시에 강남역에서 송파 가는 택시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예약등 걸어놓고 창문 내려서 장거리 승객만 기다리고 있는 모습 보면 혈압이 다 오르죠. 승차 거부 규제한다고 하면 뭐합니까? 그래서 승차 거부 좀 없어졌나요? 이런 거 생각하면 택시도 할 말 없어요. 사실 카풀업계와 택시업계 간의 갈등이 필연적이란 사람도 많아요. 기술은 진보하는데 체계가 따라오지 못하는 상황이라는 거죠. 카풀이라는 새로운 산업의 등장으로 기존 택시업계가 쇠퇴하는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창조적 파괴라는 거죠.
여기서 잠깐, 창조적 파괴를 위해서는 규제를 먼저 혁신해야 되는데요. 정부에서 시행하는 규제 샌드박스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릴게요. 기업들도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안전한 놀이터. 규제 샌드박스는 신산업 신기술을 자유롭게 테스트를 할 수 있도록 일정한 조건하에 규제를 면제 또는 유예시키는 제도입니다.
자, 이제 택시는 쇠퇴할 거니까 택시로 생계를 꾸리던 기사님들은 다 죽으라는 소리냐? 그건 또 아니죠. 결국 소비자들이 카풀을 이용하여 금액을 아끼는 만큼 택시기사들의 수입이 줄어드니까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제살 깎아먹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정부의 개입으로 줄어든 택시기사들의 수입을 보전해줘야 된다는 이야기도 있죠. 자, 정부가 보전을 하던 업체끼리 합의를 보던 일단 지금 상황을 타협해야겠죠? 그래서 지난 일월 이십이일부터 택시업계와 카풀 사업체 간의 사회적 대타협 기구가 출범했습니다. 물론 첫날부터 언쟁이 오가고 난항입니다. 어쨌든 대한민국은 시장 경제주의예요. 경쟁은 피할 수 없습니다. 시민 입장에서는 솔직하게 카풀이던 택시던 경쟁력 있는 쪽을 타게 돼 있어요. 이 사태로 인해 택시업계도 카풀업계도 한 단계 성숙하여 선진 운송 문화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